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에프씨 여미옥.
권아솔?
김성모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벌써 땀을 흘리시고.
<laughs> 그러니까 아 긴장되세요?
조금 늦어서 제가 뛰어왔더니 그렇게 땀이 좀 나네요.
아, 그러다니.
네, 말투에서 벌써 착함이 묻어나죠, 그렇죠?
예, 너무 착한 것 같습니다.
네, 김석모 선수는 어떤 색깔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가요? 권아솔 선수.
모델 색깔이죠, 모델 색깔.
모델 색깔.
잘생김?
얼굴 부럽죠?
아, 부러운데, 바꾸고 싶진 않은데 부러워요.
왜, 왜 바꾸고 싶진 않죠?
아, 저는 제가 좋아요. 예. <laughs>
아, 좋아요. 네, 모델 파이터라는 그 수식어 또 어떠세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전 좋을 것 같은데?
날 작아지게 만들고 있어.
<laughs> 왜, 왜, 네.
아, 아 저는 격투기 선수인데 그 격투기 선수에 맞는 그런 닉네임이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격투기 선수에 어울리지 않는 그런 닉네임이 괜히 격투기 선수로서 이렇게 제가 흥행이 하고 싶은데 격투기 선수 말고 다른 걸로 이렇게 따와서 그 흥, 그거를 이제 주목받아서 격투기 선수로 이제 뒤늦게 이렇게 이렇게 띄워주시는 것 같아서
네.
아, 격투기 선수로 먼저 주목을 받고 싶은 거죠.
음.
예.
아, 그럼 김선정 어때요? 김석모 선에서 정리된다.
아, 권아솔 선수가 허락해주면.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아, 전 상관없습니다.
너, 아, 그럼 이제, 이제 김선정 쓰는 걸로. 네. 김석모 선수 하면은 트라우마, 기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고요?
아, 저 없는데 어느새부턴가 그게 인터넷에 그렇게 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기절은 안 하지 않았나요?
기절 두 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 트라우마 없어요. 그럼 본인이 가끔 생각하지 못한 무의식 중에 그런 게.
네, 없습니다. 뭐 누구든 다 기절할 수 있는 거고. 음.
저도 했는데요, 뭐.
아, 정말?
네.
그,
그럼 트라우마 없어요?
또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심리치료 한번 받아본다 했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혹시라도 있을까봐.
그니까. 그 우리 김석모 선수 하면은 또 저희 인터뷰에도 다수 이름이 거론되셨죠?
왜요?
아, 왜 기억을 못하지?
왜죠?
아니, 이제 본인이 내뱉은 말도 약간 기억을 못해요?
아, 막 내, 나 내일 안 거친다니까요. 바로 내보친다니까.
아, 왠지 아시죠? 보셨죠? 저희 인터뷰에 본인의 이름이 몇 번 거론되었던 적이 있어요.
아, 예.
몇 번 있죠, 이렇게.
그치. 그분이 잘 못 때리신다 이랬더니 그럼 주짓수를 하는 게 어떻겠냐 이래서 주짓수도 그닥 이렇게 김수철 선수가 디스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본인의 <laughs> 네, 그렇게 정말 말 그대로 유쾌한 인터뷰예요. 그리고 거침없는 네.
<laughs> 웃지를 못하잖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또 해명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
아, 제가 주짓수도 못하고 레슬링도 못하고 타격도 못하는데,
이게 반성의 시간인가요? 이제 기도합시다.
아,
아.
제가 누구보다 단단하다고 생각하, 생각합니다. 몸은 그냥 부딪혀서 상대방을 이렇게 부실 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석모가 잘해요.
그래요, 맞아요.
킥도 잘 차고 주먹도 잘하고 잘하는데 약간 너무 평화주의자인 것 같아요.
너무 착하기 때문에 먼저 때리지 못한다. 맞아야만 때린다. 이런 또 소문이 있어요. 사실인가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아, <laughs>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잖아. <laughs>
아, 아, 그게 착하기 때문에 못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못해서 못 때리는 것 같아요.
아, 아, 뭐야. 네, 얘기해보세요, 그럼. 네.
어, 겁이 많아서.
아, 저는 그런 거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저랑 스파, 스파, 스파링 하잖아요.
응. 응.
그러면 석모가 세게 때릴 수 있는데 살살 때려요.
네. 왜 그래요?
그럼 제가 좀 세게 때리면 그때서 조금씩 세게 때리는 거예요.
아, 그 스파링 할 때는 뭐 그런데, 근데 진짜 착한 거랑 제 경기 스타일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그 제가 또 격투기 선수들 중에 저보다 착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분들 보면은
아니야, 너가 제일 착해. <laughs>
출중한데 사실 경기력으로 인정받고 싶지만 경기력보다는 외모로 먼저 이슈가 됐어요. 여성 팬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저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솔이나 뭐 홍영기 선수
네. <laughs> 왜, 왜?
야, 은기 왜 나를 묶어가? <laughs> 별개입니다. <laughs>
이제 한 번씩 원주에 훈련하러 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는 그냥 뭐 그냥 평민입니다.
네. 본인도 이제 잘생긴 거 알고 계시죠?
저는 잘생겼다기보다는 그냥 훈훈하게 생긴 것 같아요.
아, 그게 <laughs> 이렇게 매력을 잘 어필하시네요.
예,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제 얼굴도 잘생겼지만 비율이나 키 비율 그리고 몸매도 너무 좋고 그런 게 포함되죠 다.
응. 그치. 응. 응. 본인이 자신에게 부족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뭔가요? 너무 완벽하기에. <laughs>
완벽하지 않은데 당연히 뭐
나 너무 얄미울 것 같아요.
음.
만약 석모가 이렇게 이렇게 잘생기고 이렇게 키도 크고 몸매도 좋은데 또 잘해.
근데 이거
그럼 나 너무 얄미울 것 같아요.
이제 격투기 잘 해야죠, 열심히.
계속 이제 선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언제 격투기를 처음 시작하게 됐는지.
제가 딱 격투기를 접한 거는 이천이 년,
음. 네.
이천이 년, 이 년.
십삼 년째. 오, 더 오래됐어요, 권혁 선수보다.
저도 오래됐어요.
사실은.
전 이천사 년이니까.
이제 동네에 그냥 합기도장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그 관장님 정모 대표님.
아,
그때 이제 소문을 듣고 갔죠. 그때 막 케이원, 프라이드 막 그런 게 한창 나올 때였는데, 음, 친구가 이제 합기도 체육관에 갔는데 격투기를 가르쳐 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였구나. 네.
어, 그래서 이제 뭐 가끔 가다 관장님이랑 스파링도 하고 그러는데, 아, 막 관장님 발이 막 번쩍번쩍 하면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고.
자기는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게 어딨냐고, 누구든 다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체육관에 딱 갔는데 체육관 구석에 헬스기구 같은 게 있는데 음, 헬스기구 쪽에서 이제 이렇게 삼각 팬티만 입고 막 헬스를 막 하시는 겁니다. 갑바 이, 이마하신 분이.
가오형이 삼각 팬티를 입으시고. 네.
벤틀리 분이, 정벤틀리, 벤틀리 정.
<laughs>
<laughs>
관장님이랑 처음으로 겨루게 됐는데 역시나 저도 그 보이지 않는 발차기와 주먹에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아, 격투기가 이게 진짜 힘이 세거나 뭐 등치가 크다고 이 꼭 잘하고, 잘하고 누구나 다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아, 나 꼭 이거 배우고 싶다 해서 그때부터 그냥 쭉 배웠습니다.
음. 사실 대표님의 일 호 제자라서 더 부담되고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죠.
그렇죠. 진짜 그 대표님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훌륭한 제자가 되고 싶은데
울 것 같아요.
저, 저 말고 수철이가 해줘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아, 스토리가, 아, 본인이 하셔야죠.
음. 네, 저도 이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앞전에 김수철 선수가 너무 화끈하게 또 이겼고 그랬기 때문에 어떻게 마인드적인 변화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 항상 수철이 경기 보면서 아, 우리 같이 운동하고 같이 배웠는데 어떻게 쟤는 저럴까?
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책을 많이 하는구나, 수철이랑, 수철이 보면서.
아, 항상 느낍니다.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 있잖아. 나도 할 수 있으니까 나도 저렇게 보여줘야지.
<laughs> 왜 웃어요, 계속.
아니, 지금 연기하신 거죠? <laughs> 아니, 상황극 생각났어, 순간.
아, 혼자 독백하는 거잖아요.
아, 독백이지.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예. 나도 할 수 있다, 이번에.
잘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김석모 선수한테 꼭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팀포스고 대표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해야만 하는 게 있어요. 경기를 하게 되면 본인의 시합임에도 불구하고 케이지 해체 작업도 경기가 끝나서 어떻게 됐든 그런 걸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불만은 없는지.
불만은 없습니다. 불만은 없는데 힘듭니다. <laughs>
힘들어요.
그게 진짜 힘들어요. 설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케이지 해체는 해봐, 해봐서 아는데 여러 사람이 하면 금방 해요.
음.
근데 설치하는 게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도와주신 적 있으세요?
해체는 이제 몇 번 도와줬는데 설치는 한 번도 안 해요.
한 번도?
그게 설치도 힘들지만 요번에 로드에프씨 이십일 그 대회 때 장충에서 할 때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원래는 이제 팀원이 팀원이나 뭐 팀맥스 아니면 구미 엠엠에이, 사비 엠엠에이 이렇게 저희 막 도와주고 그랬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체육관 아무도, 아무도 없는 겁니다.
싸비.
어머.
그 저희끼리 남았는데 저희 팀보스도 몇 명 없었어요. 저희 관원들 뭐 한 세네 명, 그리고 저희 그때 수철이랑 재성이 경기여서 다 빠지고, 어, 그, 그때 거의 한 여섯 명, 여덟 명이서 해체하고 정리하고 다 했는데 그때는 진짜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시는 선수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런 분들에게 좀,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뒤에서 저희 그냥 뭐 일반인이 아니라 선수가 이렇게 케이지 다 만들고 해체하고 하는데 멋진 경기 보여주시면 좋죠.
그런 남자랑 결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여자친구분 있으시잖아요.
예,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결혼은 언제쯤 생각하세요?
결혼은 뭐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머니랑 둘이 사는데 어, 결혼 일찍 해서 제가 어머니 잘 못 챙겨드리니까 우리 저희 저랑 결혼하는 사람이 이제 어머니도 챙겨드리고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일찍 결혼하고 싶었는데 어, 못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올해 안에 가능할까요? 그 바람이?
뭐 제, 그게 제 뜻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쵸, 결혼이라는 게. 성격을 이렇게 보면 긍정적인 마인드도 있지만 화내는 걸 한 번도 못, 못 봤고, 제가 언제 어디서든 봐도 늘 항상 초지일관한 사람이거든요. 화낸 적 없죠. 화 잘 안 내는 스타일이죠.
예, 화 잘 안 냅니다.
약간 모든 여자들의 이상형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너무 완벽해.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빈틈을 좀 보여줘봐요.
빈틈이 뭐죠?
짧은, 짧은 혀? <laughs>
그것도 귀엽게 보일 수가 있어, 다른 여자들한테는. 여기 너무 얼굴 잘생기고 몸매도 좋고 이러니까 운동도 잘하고
그치. 음, 그치. 아, 부럽다.
또 외제차를 타고 다녀. 끝났네.
뭐, 진짜 네, 어, 멋있죠. 네, 완벽합니다. 또 최근에 화를 많이 내봤던 기억은 그러면?
학창시절에, 그냥 학창시절에
되게 오래됐구나.
막 친, 제가 싸우는 게 아니라 친구가 싸울 때 친구가 막고 있...
화낸 적이 십 년 전이야. 십 년 넘었어. 와, 대박이다. <laughs> 나 깜짝 놀랐네. 십 년 전에 화내봤대. <laughs> 그거 어떻게, 그걸 누가 믿어? 와, 이건 진짜,
네, 그럼 질문을 조금 바꿔서 최근에 많이 울어본 기억이 있나요? 눈물이 조금 많나요?
이것도 학창시절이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제가 눈물을 본 게 몇 개 있기 때문에, 네.
내가?
네.
최근에 본 기억. 영화 국제시장 보면서 <laughs>
<laughs> 아, 눈물이 많으신가요?
아, 눈물 많은 편입니다.
아, 그런, 그런 적도 있어요. 때리다가, 내가 막 때리다가 그 깔린 선, 선수를 보고 울컥해서 눈물이 나.
아, 어, 그게 이제 제가 착해서 못한다고 하는 이유가 아닌 게 제가 또 때릴 수 있을 땐 때리거든요.
네. 음.
전혀 그런 마음 없어요.
그때는 어떤 마음으로 때려요?
그때는 뭐 아무 생각 없어요.
대표님이 로드에프씨 대표 자리를 빨리 다른 사람한테 주, 주고 빨리 관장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오!
음, 아, 그랬으면 너무 좋겠죠. 음, 그냥 체육관에서 그냥 같이 윗몸 일으켜기 하고 배밀기 하고 목 브릿지 하면서 이렇게 옆에서 또 개수 세주시고,
아, 진짜로? 그랬던 옛날이 좀 그립다.
음,
선수로서의 최종 목표가 좀 궁금합니다. 은퇴하기 전에 꼭 이것만큼은 하겠다?
기회가 된다면 저도 챔피언 벨트를 한번 차고 싶고 케이지 위에서 혈투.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이런 것까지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네네. 응.
차기 로드에프씨 대표. 오, <laughs> 그런 게 괜찮잖아요.
어!
차기 로드에프씨 대표도 목표를 세울 수 있잖아요.
오, 괜찮다. 괜찮으세요? 어떻게?
후계자. 차기 로드에프씨 대표 후계자. 뭐, 왜냐면,
머리 되게 아프고 막 머리 터지는 이런 자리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근데 제가 되게 단순하고 머리도 안 좋고 해서 뭐 할 수는 있겠지만 금방 망할 겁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아, 딱 단호하네요. 단무지 같네. 아, 네, 단호하게.
단어가 뭐 단무지 같은 소리라고 했는데.
아, 단호. <laughs> 아, 네.
아, 짜장면 먹고 싶구나. <laughs>
네, 그런가 봅니다. 이제 거의 시간이 다 돼서 막바지 저희 공통 질문 두 질문 있죠?
예.
네, 권아솔 선수가.
아, 근데 단무지는 욕 아닌가?
<laughs>
단무지 여기요?
단순, 무식.
무식, 아, 지랄.
아, 죄송, 죄송합니다.
단순 무식 지랄.
제가, 아니요, 제가 짜장면 먹고 싶어서 괜히 한 소리고 단호 바꿨고, 네.
<laughs>
질문해 주시죠.
이제, 저랑 동갑이니까 십 년 후에 제가 마흔 살, 마흔 살의 김성모에게.
음. 네. 마흔 살.
어, 성모야,
<laughs> 오글거려도 참아야 돼요, 오글거려도.
너 주위에 지금 누가 있는지 잘 보고 그 사람들이 너를 얼마나, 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뒤돌아보고 뭐 어머니께 효도는 잘하고 있는지 치사하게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방금 어머니께 효도하고 그 또 대목이 있는데 또 선수 김성모 선수의 이런 영상을 보신 어머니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또 어머니께도 네, 이 기회를 빌어서 하, 하지 못했던 말.
어머니께 하지 못한 말 없는데 매 아침에 밥 먹으면서 같이 얘기하거든.
음.
사랑한다고 말을 잘해요? 엄마 사랑해, 뭐.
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어!
왜요?
여기서 해보면 되죠.
직접 하겠습니다.
안 해, 안 해, 절대 안 한다니까. 절대 안 해요.
아, 한 번만 해보세요, 여기서.
네, 한번 해보세요.
어머님 사랑합니다.
이런 거는 진짜 억울하더라고요, 근데.
아, 못하죠, 그런 거.
네, 남자, 그 아들의 입장에서는 진짜 부모한테 그런 말 못 하거든요.
어머니는 엄청 듣고 싶었던 단어일 거예요. 앞으로 많이 어머니께 직접 해주실 거죠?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여자친구가 또 젊은 애교 많은 여자친구라고 하는데 여자친구에게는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하시죠?
<laughs> 천국을 찔렀어.
<laughs> 왜? 아, 이런 거 왜?
<laughs> 천국 찔러서, 천국 찔렀잖아.
잘했죠? 아, 여자친구한테는 잘하는데 지금 어머니한테는 못한다? 아들 키워봐야 다 소용없어.
그렇게 뭐라, 그게 아니, 그렇게 몰아가면 안 돼.
아니, 아니, 듣고 싶어요. 입으로 직접 얘기해 주실래요?
어머, 이게 어머니께는 안 해도 어머니는 항상 나를 지켜주시지만 여자친구는 이런 거 안 하면 삐지니까.
근데 이런 게 있잖아요.
우와, 나, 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근데 물에 빠지면 엄마를 구한다니까?
아, 진짜로?
그러죠? 당연하지. 남자는 그래요. 엄마를 구해.
근데 표현하지 않으면 모른답니다, 여러분. 고백하세요.
엄마는 알아요, 엄마는.
아니요? 엄마도 표현을 해야 알지.
엄마 아니잖아요. 애 있어요?
와, 이렇게 뭐, 와, 이렇게 몰아가, 진짜.
엄마 아니니까 그런 거야. 엄마는 다 알아요.
네. 그 끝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 여기 또 영상에 나오면 하고 싶었던 말 하면서 우리 마치는 걸로 할게요.
네. 어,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아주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laughs>
제가 라이트급 선수인데 막, 막 이렇게 군것질도 좋아하고 그래서 살이 이렇게 많이 쪘었습니다.
네.
그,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어느 날, 아, 너는 선수로서의 자격이 있는 거냐 그런 말도 막 들었었는데,
죄송합니다. 나한테 하는 말인 것 같아. 나한테 하는 말.
네, 차차 다시 관리하고 제가 진짜 선수하는 동안만큼은 후회 없이 열심히 하고, 그리고 착한 선수가 아니라 그냥 케이지 위에 올라가면 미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음, 경기 나갑니다. 어, 그때 다 와서 제 경기를 봤을 때, 아, 격투기가 이렇게 멋진 경기구나. 다음에 또 와서 이렇게 보고 싶다. 이런 마음 들 수 있게 멋진 경기 하겠습니다. 그때 권아솔 선수도 같이 경기하는데, 어, 저보다 더 멋진 경기 보여줄 겁니다.
왜? <laughs> 아니, 아니, 니 거 해, 니 거. 내 거 하지 말고. 달라진 모습 볼 수 있나요? 광전사의 모습을?
네, 광전사 좋다.
광전사 괜찮지?
별명, 아, 광전사?
광전사.
별명 그러면.
이번 시합을 광전사처럼 이기면 그 별명을 쓸 수 있게.
아, 멋지네요. 근데 오늘 또 멀리 원주에서 와주셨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우리 경기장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만나는 걸로 할게요. 저는 이상으로 로드에프씨 여미호
권아솔.
김성모입니다.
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